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제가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태양광 시장 쪽을 좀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쪽은 그 트럼프 이 기 정부가 들어서는 미국의 변화에서도 여전히 중국 그 이 태양광 소재나 부품 또 장비에 대해서 미국 정부는 여전히 고율 관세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태양광 산업의 공급망 비중에서 지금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비중은 거의 절대적입니다. 근데 그나마 보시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중국을 제외하고 나머지 분야에서 조금씩 남아있는 것들은 대부분 우리나라 기업들이죠. 지금 폴리실리콘 쪽에서 other이라고 되어 있는 데가 우리나라 오씨아이 쪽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뭐 이 ingot이나 웨이퍼 이런 쪽도 우리나라 한국 업체들, 뭐 티씨케이나 이런 업체를 말하는 것이죠. 셀, 이건 이제 그 태양 전지 그걸 말하는 거고, 모듈은 이런 것들을 이제 한꺼번에 모아놓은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검은색으로 해서 태양광 발전소라고 부르는. 근데 이, 이쪽 분야에서 그나마 셀하고 모듈은 나름대로 또 기술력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태양열을 받아서 이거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는데, 이 태양 전지 셀, 이 셀 자체의 그 이 기술적인 차이, 또 이런 효능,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중국산이 되게 싸고, 여전히 지금 보시면 전체 칠십구 퍼센트만 중국산이고 나머지 한 이십일 퍼센트가 한국산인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한국산 아니고 다른 나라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 이렇게 경쟁력 있게 경쟁할 수 있는 나라 상품으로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죠. 그리고 그 이러한 그 셀과 모듈 이쪽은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진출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자본력에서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양광 쪽에서 너무 중국 애들이 독과점을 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이 중국 상품 그 소재와 이 상품에 대해서 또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고율의 관세를 그 매기면서 미국 태양광 시장의 접근을 제한하려고 하고 있죠. 지금 최근에 이제 관세 부과하거나 중국산 패널 사재기를 단속한다거나, 또 왜냐면 단속을 하게 되면 이 고율의 관세를 붙였을 때 나중에 싸게 수입한 것들을 나중에 비싼 그 관세를 부과한 그 가격으로 팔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재기들을 그 수입업자들이 좀 하고 있습니다. 그 미국산에다가 보조금을 줘가면서 경쟁을 시키는 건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그 더블유티오에서는 그 허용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도 미국은 막 합니다. 그 미국이 그런 나라기 때문에 지들 마음대로 합니다. 그 태양전지에 대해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인상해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트럼프, 그러니까 트럼프가 집권하기 전에 조 바이든 정부에서 그러니까 한 것입니다. 근데 트럼프가 이제 일월 이십일 날 대통령이 되고 나서 한꺼번에 중국산 제품들에 대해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면서 함께 다른 나라들도, 미국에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들도 보편 관세를 매겼다고 해서 전반적으로 미국 내 수입되는 모든 제품에 대해서 관세가 붙기 때문에 미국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다가 이제 우리나라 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이 이번에 실무안이 나왔죠. 여기에서 이제 대형 원전 세 개를 건설하기로 했던 거를 한 개를 줄여서 줄이고 그만큼을 신재생 에너지 비율로 증가시켜서 이걸 커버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윤석열 정부가 끝나니까 이렇게 하는 것인데요. 그 실제로 지금 대형 원전이 두 개씩이나 더 필요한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듭니다. 왜냐면 혹서기나 혹한기 때 그 실제로 전력 예비율이 두 자릿수 비율로 남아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대형 건, 이 원전을 추가적으로 건설할 필요가 거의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대형 원전을 짓겠다고 하는 것은 남아도는 전기에 그 말 그대로 이제 원전을 건설을 하면 거기에 들어가는 국민 세금, 이걸 도둑질하기 딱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이제 들어 참여하는 대기업이 소수의 재벌 대기업들이 이제 나눠먹기로 일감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원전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은 일반 부품보다 몇 배나 비쌉니다. 왜냐면 안전성, 이 원전이라는 방사능에 노출되어 있고 해서 안정성을 굉장히 높이 사기 때문에 그런 특수 처리된 그런 것들이 부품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딱 세금 도둑질하기 딱 맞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이천삼십 년과 이천삼십팔 년 이런 것도 이제 현재 이제 그 에너지 발전 비율이 어떻게 바뀌는지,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그 탈원전 정책 백지화를 통해서 원전 생산량을, 원전, 원전을 통한 전력 생산량을 늘리겠다고 해서 이게 이제 삼십오 점 육 퍼센트까지 늘어나고 신재생 에너지는 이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삼십이 점 구 퍼센트로 늘리게 되죠. 그리고 이 장기적으로 이천오십 년까지는 이 신재생 에너지로 백 퍼센트 이 에너지원을 다 대체해서 그 알이백을 충족시키려면 그 에너지원을 생산에 들어가는 에너지원을 모두 바꿔야 되는 것이죠. 신재생 에너지로. 그래서 지금 계획치하고 이게 나름대로 이제 꾸준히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이런 것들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늘어나고 있는 게 그나마 다행인데 실제로 늘어나는 이 비율이 계획보다는 좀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 여전히 이제 그 화석연료나 이 원전 쪽 그쪽 생산에 대한 의존을, 에너지 의존도를 높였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가 됐던 지난 한 삼 년여 동안 윤석열 정부 삼 년 동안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이 알이백 투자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구글이 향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구글과 거래하기 위해서는 알이백 투자를, 그러니까 알이백을 통해서 생산된 에너지로 생산을 했다는, 재화를 생산했다는 증빙을 제출해야 한다고 경고문이 날라왔죠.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삼성전자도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구글만의 요구가 아니라 지금 이 해외 기업들은 대부분 알이백에 가입을 하고 실제로 조기에 그 알이백을 달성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을 봤을 때 예, 애플이나 구글, 레고, 페이스북은 이미 목표를 달성했다고 할 정도로 이, 이런 신재생에너지를 통한 에너지 개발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실제로 이거를 달성을 못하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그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지금 전체적으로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여전히 뭐 기아, 현대, 뭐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 모비스나 현대차 이런 데는 아예 그냥 그 제로죠, 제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업체들이 실제로 이제 그 이런 알이백을 통해서 에너지원을 개발하지 못하면 자동차를 수출할 때 탄소세를 부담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해외 이유나 미국 쪽에 수출할 때 경쟁력이 없어지죠. 가격 경쟁력이. 그렇기 때문에 진짜 큰일이 난 겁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이런 알이백 투자를 늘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그 이행 목표가 이천오십 년까지 백 퍼센트 이 알이백, 그러니까 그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이 에너지를 사용해서 재화를 생산한다는 것. 이게 이제 그 외국이나 우리나라 비슷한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이행 수단이나 이렇게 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그 장기적으로 지난 그 삼 년 동안 제대로 투자가 안 됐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앞으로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알이백 투자를 늘려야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대기업들이 윤석열 정부의 눈치를 보느라 투자를 못했던 거를 이제 봇물 터지듯이 막 할 겁니다. 그래서 태양광 쪽이 당장은 유리한 것이죠. 이게 이제 풍력 발전보다는 그 일단 육지에서 생산을 하고 거기서 생산된 전기를 갖다 쓰기 때문에 이 그 이 대기업 알이백 투자는 태양광 쪽이 좀 유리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 쪽에서도 한화 큐셀이 이제 상업용 태양광이나 주택용 태양광 모두 과점을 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 나머지 업체들은 대부분 다 이 중국 업체들입니다. 그래서 중국 업체들이 뭐 동남아 지역이나 이런 쪽을 우회해서 수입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앞으로는 이제 다 찾아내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그 미국 내 조지아주의 홀, 솔라 허브를 갖고 있는 한화 큐셀은 뭐 경쟁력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조 바이든 정부가 퇴임하기 전에 마지막까지도 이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를 네 배 인상한다는데 실제로 중국산 전기차가 미국 내에 수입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예 처음부터 배리어를 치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 태양광 패널 이런 쪽에도 이 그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그 아까 말씀한 한화솔라, 그 한화솔라 쪽이 이제 조지아주에다가 어느 정도 생산 공장도 대부분 완공을 하고 그 솔라 허브가 어느 정도 준비됐기 때문에 이런 정책을 펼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 중국의 저가 태양광 장비나 소재가 없으면 미국의 태양광 시장이 제대로 돌러, 굴러가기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했죠. 자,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에 중국 태양광을 겨냥해서 양면형 패널에 십사 점 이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는데 이거를 향후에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이 관세를 올리겠다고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에 대해서 반발을 하죠. 더블유티오 규칙에 위반된다, 자유무역에 위반된다 하고 그 반발을 하고 중국도 참지 않고 희토류 수출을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희토류가 그 미국의 반도체나 첨단 기술에 꼭 필요한 희토류이기 때문에 이걸 실제로 수출 규제를 하면 실제로 미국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이제는 중국도 참지 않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발전 관련주들을 보면 대기업으로는 오씨아이나 케이씨씨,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과 한화솔루션, 에스케이 이터닉스 이들 업체들도 대부분 그 태양광 쪽에서 자기 나름의 시장을 갖고 있고 그 규모의 경제를 달성해 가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고, 근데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국내 내수시장이 칠십 퍼센트 정도 매출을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알이백 시장이 늘어나면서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중소기업으로 에스디엔이나 신성이엔지, 에스에너지, 대명에너지 같은 게 있는데 에스디엔 같은 경우도 이 해외 그 태양광 사업을 직접 나가서 해봤기 때문에 국내 시장하고 해외 시장에서 그 공, 동의 이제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이 국내 시장의 알이백 이 투자가 대기업들이 알이백 투자를 늘리면서 여기에 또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에스디엔이나 신성이엔지, 에스에너지, 대명에너지 같은 업체들을 좀 잘 봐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태양광, 올해는 태양광 업체들이 지난 삼 년 동안 제대로 투자가 안 된 부분 때문에도 올해 좀 과도하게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 쪽에서는 실적이 확실히 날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같은 그 장세에서도 실적을 못 내면 그 종목은 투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